우리는 시간 속을 살고 있습니다. 천지가 창조된 이후로 시간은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지요. 유교에서는 시간이 순환한다고 보았습니다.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계속해서 순환하며 반복하듯이 이 시간도 순환한다고 그렇게 본 것이죠. 하지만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시간은요, 시작과 끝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때부터 시작된 시간은 종말의 때에 그 시간도 끝이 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보시면요, 성경은 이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 보면 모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이다. 모세는요, 시간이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시간이 신속히 간다, 날아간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을 보시면 이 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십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알게 하소서. 모세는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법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날이, 우리의 시간이 얼마나 짧은가를 헤아릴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누구라고요? 세월을 아끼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세월을 아끼다라는 말은요, 돈을 주고 시간을 사라 또는 기회를 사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돈을 주고서라도 시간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돈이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돈보다 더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처럼 성경은요, 시간을 매우 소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아갈 때 값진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고요, 또는 허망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시간이라고 해서 여러분 다 같은 시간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시간의 시작이 언제부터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정한 시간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상당히 많은 것이죠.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이전에는 그가 어떻게 살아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성경은 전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칠십오 세부터 성경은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또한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애굽에서 나온 그 달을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일월이 아닌데 당시 출애굽할 때의 시기는요, 지금 시기상으로 보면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해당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달을 일 일로 첫 달로 삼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달력을 바꿔버리는 것이에요. 애굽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날을 너희의 달의 시작 일월 일일로 기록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은요, 종교력상으로는, 종교, 이 종교력상으로는요, 지금에 해당하는 삼월, 사월 달을요, 종교력상으로는 일월 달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해방된 그날을 시간의 시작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의 삶은 애굽에서 왕, 애굽 왕궁에서의 사십 년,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로서의 사십 년을 그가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되죠. 그중 여러분, 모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입니까? 언제부터가 모세의 삶에 있어서 진정한 시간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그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소명을 주셨던 그때부터 모세의 진정한 시간이 시작이 된 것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나이가 몇인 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때부터 우리 인생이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요, 지금 나이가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어서도 아직까지도 진정한 인생의 시작을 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진정한 인생의 우리 시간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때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우리는 어두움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의 시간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든 어떤 업적을 남겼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갔던 시간들은요, 엄밀히 말하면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 사람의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의미 없는 시간으로 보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시간 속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우리에게 박수를 쳐줄 수 있고 당신 정말로 잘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과 관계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그 시간들은요, 정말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하늘의 뭇별을 보는 그 수만, 그 수보다 더 많은 자녀를 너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요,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실패였죠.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그 이후 하나님께서 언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이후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그 이후로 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것으로 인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셨던 기간이에요. 이 시간이 바로 아브라함의 영적 공백기였죠. 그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은 많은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마엘을 낳고 이스마엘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었겠죠. 하지만 성경은요, 그 시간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미 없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간을 계수하시는 방법은 사람이 계수하는 방법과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 계수 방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시간이 진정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요, 무한하지 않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순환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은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삶이 복된 삶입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조건 열심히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요, 의미 있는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우리가 시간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시간은 금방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없는 시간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습니다. 시간을 주셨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기회를 주셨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금수저로 태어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흙수저로 태어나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금수저든 흙수저든 모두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동일한 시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시간을 쓸 수 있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어진 주신 그 시간을요, 우리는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을 보시면 영생을 얻고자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청년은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질문 하나로 이 청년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예수님이 이 청년에게 말씀하셨을 때 이 청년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게 되죠. 근심하며 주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시간이 지난 후에 후회한들 기회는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카이로스 신이라고 아실 것입니다. 기회의 신이에요. 이 카이로스는요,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머리카락이요, 앞머리에만 있고 뒷머리에는 머리카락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기회는 앞에서만 잡을 수 있는 것이고 한 번 지나가 버리면 뒤에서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시간이 그와 같습니다. 지나가 버린 시간은요, 절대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을 때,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우리는 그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의 시간입니다. 공부하고 있습니까? 기회입니다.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기회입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반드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을 보십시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악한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은요, 정말로 악한 소식들 뿐이죠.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백화점에 누가 폭탄을 설치했다고 글을 올려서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알고, 알고 보니 중학생, 어린아이가. 왜 그랬냐 했더니 이런 글을 쓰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궁금해서 했다는 거예요. 정말로 악하죠. 세상이 여러분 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뼛속까지 악한 존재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나이가 많든 나이가 어리든 인간은요, 악한 존재예요. 그러니 여러분, 시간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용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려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기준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우리가 그 시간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간을 아끼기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쁘게 산다고 해서 그 시간을 아름답게 쓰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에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우리가 그렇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모든 것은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낭비하지 않고 우리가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죠. 왜요? 사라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술 취한 사람 보셨습니까? 술 취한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술에 취한 사람은요, 분별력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분별력. 뭐가 옳고 그른지 분별력이 없다는 거예요. 가정폭력과 이혼의 육십삼 퍼센트가 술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술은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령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우리는 방탕한 삶을 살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우리는 정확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내가 어떻게 써야 하는지 성령 충만해 보십시오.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은 진리의 교사요 해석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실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분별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분별력이 있다는 것은요, 때를 알고 때에 맞게 행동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써야 할 때 힘을 써야 됩니다. 힘을 빼야 할 때 힘을 쓰면 큰일 납니다. 아무 때나 힘을 쓰면 안 돼요. 그럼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멈추어야 할 때 멈춰야 되죠. 여러분, 자동차가 멈추어야 할 때 악셀을 밟으면 어떻게 됩니까? 급발진이 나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 요즘 뭐 급발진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무조건 빨리 달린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차가 아니에요. 정말로 좋은 차는요, 멈출 줄 알아야 돼요. 멈춰야 할 때 멈출 줄 알아야 그 차가 진짜 좋은 차죠.
때에 맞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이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때에 맞게 분별하여 그 시간을 사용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때에 맞게 행동하셨습니다. 아니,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아무 때나 오시지 않았어요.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 보면요. 때가 참에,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요, 그냥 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가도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오시자마자 뭐 바로 막 사역을 시작하신 것이 아니죠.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때가 되었을 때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시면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포도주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라고 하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늘 자신의 때를 인식하셨습니다. 힘이 있다고 해서 아무 때나 그 힘을 쓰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자신의 때를 인식하지 못하고 행동하면 세상은 혼란스러워집니다. 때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임신한 여인이 만삭이 될 때까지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분별력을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은요, 조급해하지 않아요. 서두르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진짜 믿음이죠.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세월을 아끼며 자신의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시간 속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언젠가 끝이 올 것입니다. 개인적인 종말이든 주님이 재림하시든 성경은 이 시간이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고요. 언젠가 이 시간의 끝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시간을 보내서는 안 돼요. 하나님과 관계 있는 시간을 우리가 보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시간을 보내게 되면 그 시간은요, 의미 없는 시간이에요. 쓸모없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지 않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느긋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아브라함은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었어야 됐어요. 그러면 그 십삼 년이라는 공백의 시간이 그에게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다리지 못한 결과 시간은 흘러가지만, 동일하게 흘러가지만 하나님과 관련 없는 시간을 사용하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의 인생은 그 십삼 년이라는 영적인 공백기가 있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한번, 지난 시간을 한번 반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셨습니까? 혹시 의미 없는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시간을 복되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셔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반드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허투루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시간을 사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